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팔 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팔 장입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으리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칠 장 이십사 절부터 마지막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이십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에 보내심에 몇 사람을 죽인지라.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앗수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하므로 그들의 신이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매 그들을 죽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니라. 앗수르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 사로잡아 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니, 이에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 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 그러나 각 민족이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 브놋을 만들었고 굿 사람들은 네르갈을 만들었고 하맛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니바스와 다르닥을 만들었고 스발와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드람멜렉과 아남멜렉에게 드렸으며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는도다. 옛적에 여호와께서 야곱의 자손에게 언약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다른 신을 경외하지 말며 그를 경배하지 말며 그를 섬기지 말며 그에게 제사하지 말고 오직 큰 능력과 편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만 경외하여 그를 예배하며 그에게 제사를 드릴 것이며 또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기록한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지켜 영원히 행하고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며 또 내가 너희와 세운 언약을 잊지 말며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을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하셨으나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전 풍속대로 행하였느니라. 이 여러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그 아로새긴 우상을 섬기니 그들의 자자손손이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대로 그들도 오늘까지 행하니라. 아멘. 본문은 앗수르의 이주 정책에 의해 북이스라엘 지방에 거주하게 된 이방 민족들이 화를 당한 모습을 통해서 멸망 전 북이스라엘의 모습과 같음을 보여주고 북이스라엘의 멸망의 원인을 확증해주고 있습니다. 사마리아를 함락한 앗수르 왕은 북이스라엘 백성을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고을에 두고 바벨론, 구다, 아와, 하맛, 스발와임 사람들을 이 북이스라엘 땅 사마리아 성과 에브라임 산지에 거주하게 했습니다. 이러한 이주 정책은 어제도 짧게 말씀드렸지만 피정복민들의 민족성, 정체성을 약화시켜서 저항과 반란을 사전에 차단하고 제국에 더욱 헌신하게 만들므로 제국의 안정과 성장을 이루는 것에 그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쫓아내시고 이스라엘이 차지했던 그 땅, 약속의 땅에 이제 이스라엘이 쫓겨나고 이방인들이 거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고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이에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보내 그들 가운데 몇 사람을 죽이는 사건이 일어났는데요. 이는 여호와께서 온 땅의 통치자이시다라는 것을 나타내 주신 사건이요, 또한 약속의 땅, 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 거주하는 자들은 여호와를 경외하고 율법을 지켜 행해야 한다라는 것을 알려주신 사건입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사마리아와 에브라임에 이주한 백성들이 그 땅의 신의 법을 알지 못하여 그들의 신의 재앙, 그들의 신이 재앙을 내렸다라고 생각했고, 어떤 사람이 이것을 앗수르 왕에게 보고했습니다. 그래서 앗수르 왕은 북이스라엘이 포로 중 한 제사장을 보내서 이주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법, 여호와의 법을 가르치게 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지시를 따라서 한 제사장이 베델에 살면서 백성에게 여호와 경외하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이주한 백성들은 각각 자신의 신상을 만들어 산당들에 두고 자기 민족의 풍속대로 그 신을, 우상을 섬기면서 동시에 여호와도 경외하여 경외하며 섬겼다라고 이주한 백성들의 삶을 요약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했지만 삼십사 절에 보면 그들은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은 것이다. 행정적으로 내려진 조치, 그래서 제사장이 율법을 가르치는 가르침이 실행됐지만 이주한 백성들이 그 법을 부분적으로는 지킨 것 같고 그들의 풍습도 따라서 그대로 행하게 되었는데, 이러한 것은 엄밀히 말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이제 삼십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쭉 설명해 주는데, 한마디로 하면 여호와 경외하는 것은 여호와의 말씀, 여호와의 율례와 법도와 계명을 지켜 행하는 것인데요. 하나님의 율법 중에 첫 번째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계명은 출애굽 이후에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면서 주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건져내신 그 하나님을 분명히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 하나님의 계명에 전적으로 순종해야 되는데요. 하나님의 다른 신을 동시에 섬기고 있는 것은 분명히 이 계명을 거스르는, 첫 번째 계명을 거스르는 것이기 때문에 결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주민들의 이런 모습은 사실 멸망 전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삶과 다르지 않습니다. 동일합니다. 섬긴 우상은 다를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도 섬긴다고 하고 우상도 숭배하는 이러한 모습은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같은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 재앙을 입기도 했고 그들의 모습은 이제 자손 대대로 물려지게 되어서 오늘까지도 그들이 그렇게 행하고 있다라고 마지막 절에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경고해 줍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의 자세를 이 말씀 앞에서 점검해 봐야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도 의지하고 있지 않은가 분명히 점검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고 있다면 이러한 모습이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 보면 이 여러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그 아로새긴 우상을 섬기니 그들의 자자손손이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대로 그들도 오늘까지 행하니라. 여호와도 경외하고 우상도 섬긴다라는 것은 중간에 명확하게 평가를 내려준 것처럼 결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호와를 경외한다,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는 여호와를 경외한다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착각인데 그 모습이 자자손손 이어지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북이스라엘의 멸망의 원인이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도 의지했던 이 혼합주의에 있다라는 것을 경계하면서 더욱 깨어 있어야 됨을. 왜냐하면 오늘 우리의 그런 모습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비춰지고 심지어 그대로 우리의 자녀들이 배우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두려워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면밀하게 우리 자신의 중심을 살피면서 행실은 우리는 완전하게 살아낼 수 있는 존재가 분명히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과 한계를 우리는 받아들여야 되지만, 그러나 중심만큼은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드리는, 정말로 말씀 계명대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경외하고 다른 신들은 섬기지 않아야 됨을 우리 마음에 새김으로 인해서 실수하고 넘어졌을 때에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경외해야 되기 때문에 회개하고 돌이켜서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다시 내어드리면서 정말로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하고 하나님 한 분만 섬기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그래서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로 그러한 우리의 작은 몸부림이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정말로 비춰지고 그래서 전수되어져서 자자손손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는 가정 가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북이스라엘의 멸망의 원인, 그 이후에 지배 민족이었던 앗수르의 정책에 의해서 이루어진 일들 안에서 다시 한번 멸망의 원인을 되새기며 오늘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늘에 속한 자이지만 이 땅에 살아가는 이 이중 정체성 때문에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면서 동시에 세상에 있는, 땅에 있는 것을 의지하게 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주님, 이렇게 연약한 우리들을 불쌍히 긍휼히 여겨주시옵고 오늘 이 말씀 앞에서 결단하는 우리의 믿음의 결단이 온전히 주님께 상달되며 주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진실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사랑하고 섬기게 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땅을 살아가는 동안 땅의 것이 그럴듯하게 매우 유효하게 보여지고 세상의 소리가 그렇게 들려지다 보니 현혹되기 쉬운 우리들이 정말로 주의 말씀을 더욱 되새기고 오직 주의 말씀을 붙들므로 인해서 미혹의 소리, 거짓말을 분별하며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따라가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우리들이 쉽게 흔들리고 넘어질지라도 주님, 주의 영을 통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도와주시옵고, 우리는 성령님의 감동하심, 성령님의 탄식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해서 흔들렸던 그 순간에, 곁길로 빠졌던 그 순간에 즉각적으로 돌이키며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따라가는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맛보아 알며 작은 몸부림에 불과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인하여서 믿음의 자세가 자녀들에게도 후손들에게도 이어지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만방 가운데 선포하게 하시는 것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되새기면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사랑하고 섬기는 우리들이 완전하진 않지만 그 중심은 결코 흔들리지 않고 빼앗기지 않아서 실수하고 넘어질 때마다 즉각적으로 돌이키며 여호와 하나님만 사랑하고 섬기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시고, 그런 우리 연약할지라도 우리의 신앙의 몸부림을 통해서 우리의 자녀들도 참된 믿음, 그 믿음의 자세를 바라보고 배우게 되어서 정말로 우리의 신앙의 자세가 후손들에게도 그대로 이어지게 되어지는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우리 교회가 그렇게 신앙을 세대 가운데 전수하는 교회로 쓰임받게 해달라고, 우리의 자녀들이 잘 배우는 믿음의 세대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교회의 모든 사역과 교우들 중에 연약한 이들을 위해서, 나라 민족과 세계 선교를 위해서 여러분 개인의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주님 세 번 크게 부르면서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